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건강줍줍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경험해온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며 시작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마늘을 건강의 상징처럼 믿고 드시지만 60대가 넘은 시니어분들에게는 이 마늘이 어느 순간부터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마늘 때문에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는 말을 본격적으로 꺼내면 대부분이 깜짝 놀라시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늘은 한국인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대표 건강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기존 상식을 완전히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애정이 채널에 이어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마늘이 어떤 음식과 함께 먹히느냐에 따라 위장 기능이 무너지고 혈압이 위험하게 출렁이고 혈액 상태가 불안정해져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며 심지어 약물과 반응하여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마늘이 특정 음식과 만나면서 갑작스럽게 혈압이 떨어져 실신한 분, 위벽이 강하게 자극돼 혈변까지 보며 응급실로 실려간 분, 술과 함께 마늘을 먹다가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어 부정맥 증세가 나타난 분을 여러 차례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아무렇지 않게 드시던 그 마늘이 60대 이후에는 상극 음식과 결합하면서 여러분의 몸 안에서 폭탄처럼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평생 건강하게 마늘을 활용하기 위한 첫 단추를 제대로 끼우는 시간입니다. 마늘이 왜 사람마다 다르게 반응하는지, 왜 60대 이상에서 더 강력한 작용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왜 상극 음식과 결합했을 때 위험해지는지를 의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늘의 효능은 이미 너무나 유명합니다. 혈액순환 개선, 항산화, 항염증, 항균 작용, 혈압 안정까지 다양한 효과가 알려져 있습니다. 알리신이라는 천연 항균 성분은 몸속 유해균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혈관을 넓혀주는 작용도 해서 추운 겨울 손발끝이 차가운 분들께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마늘의 효과가 60대 이후에는 의학적으로 두 배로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20대에서 40대까지의 위장과 혈관과는 마늘의 자극과 혈액 변화에 넉넉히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위 점막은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는데 얇아진 점막이 마늘의 자극성 물질에 바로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생마늘 몇 쪽만 먹어도 속이 화끈거리고 메스꺼움을 느끼거나 식사 후 트림, 복통, 헛배부름을 바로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늘에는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 성분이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위산과다와 위산저하가 동시에 반복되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마늘의 자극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늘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항응고 성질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60대 이후에는 이미 고혈압약, 항응고제, 심장약 등을 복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마늘이 약물과 결합하면 예상치 못한 혈압 변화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혈압약인 칼슘 채널 차단제나 베타 차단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마늘을 많이 먹고 어지러움이나 두근거림을 느끼는 경우가 흔합니다. 혈관이 갑자기 넓어지고 혈액이 묽어지면 혈압이 떨어졌다가 다시 급등하는 변동폭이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마늘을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 매일 생마늘을 6에서 7쪽씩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립성 저혈압이 나타나 서 있다 쓰러져 머리를 다치기도 했습니다. 마늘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 혈압 조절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마늘이 너무 강하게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항균 작용이 강력한 만큼 간에서 대사할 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60대 이후 간 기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지방간 ALT 상승 같은 가벼운 문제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늘과 상극인 음식을 함께 먹으면 간은 두 가지 강한 자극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므로 훨씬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기름 많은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피곤함이 몰려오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삼겹살 마늘 조합이 60대 이후에는 갑자기 속 쓰림트림 복부 팽만체한 느낌을 강하게 일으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당에도 영향을 줍니다. 마늘은 몸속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좋은 작용이지만 탄수화물 섭취량이 높은 사람에게는 혈당 변동폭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60대 환자 중 마늘 먹고 나면 어지럽다고 말하는 분들의 상당수가 실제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당 증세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마늘이 당을 빨리 끌어내리는 작용을 하는데 이때 반면빵 같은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락했다가 급상승하는 롤러코스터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혈당 변화가 반복될수록 췌장이 빠르게 지치고 당뇨 전 단계로 진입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마늘은 효능이 매우 뛰어난 식품이지만 60대 이후에는 위장, 혈관, 혈압, 혈당, 간 기능 변화로 인해 마늘의 작용이 훨씬 강하게 나타나고 잘못된 음식과 결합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마늘과 상극인 음식을 알아야 합니다. 이 상극 조합을 피하는 것이 마늘을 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 수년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가장 자주 목격한 상극 조합들이 존재하며 이 조합들은 실제로 소화불량, 속쓰림, 혈압 불안정, 간 피로, 심혈관계 부담을 강하게 유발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평생 이렇게 먹었는데 괜찮았다고 말하지만 60대 이후에는 몸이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버틸 수 있지만 지금은 버틸 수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은 마늘이 왜 60대 이후에 더 강하게 작용하는지, 왜 상극 조합이 생기는지 의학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음식이 마늘과 만나면 우리 몸에 위험을 만드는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다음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위장과 혈관, 간 건강을 즉시 악화시키는 대표적인 상극 음식 세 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늘이 60대 이후 왜 더 강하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왜 상극 조합이 생기는지까지 의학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핵심 질문에 대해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마늘과 함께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이 무엇인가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특정 음식과 마늘이 만나면 위장과 혈관, 간 기능이 급격히 흔들리는 패턴을 반복적으로 확인해 왔습니다. 이 상극 조합을 모르면 마늘의 효능을 살리기는커녕 오히려 몸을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전문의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마늘과 상극인 음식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극 조합은 마늘과 탄수화물, 특히 면밥빵 같은 고탄수 음식입니다. 마늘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이것만 보면 좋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문제는 60대 이후에는 췌장의 반응이 매우 불안정하다는 점입니다. 마늘을 먹고 인슐린 감수성이 올라간 상태에서 라면, 빵, 밥 같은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떨어졌다가 다시 급격히 튀어오르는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는 위장에도 큰 자극이 되고 심할 경우 저혈당, 어지러움, 식은땀, 심장 두근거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66세 남성 환자분은 마늘라면을 즐겨 드셨는데 식후 1시간에서 2시간마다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을 반복했습니다. 혈당을 측정해보니 식사 직후에는 220까지 올랐다가 1시간 뒤에는 90 이하로 떨어지는 급격한 변동이 나타났습니다. 마늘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인 상태에서 탄수가 한꺼번에 들어오니 췌장이 과잉 반응했고 그 결과가 저혈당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변동은 췌장을 빠르게 지치게 만들어 당뇨 전 단계로 진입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마늘빵, 마늘라면, 마늘 비빔밥 같은 조합은 60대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메뉴입니다. 탄수화물이 많은 상태에서 마늘을 섭취하면 속쓰림, 위부담, 더부룩함이 나타나기 쉬운 것도 이런 혈당 변동과 위산 분비 증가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상극 조합은 마늘과 술, 즉 알코올입니다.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술은 혈관을 자극하고 혈압을 급격하게 변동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혈압이 갑자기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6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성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급격한 혈압 변화에 몸이 제대로 적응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어지럼증, 부정맥, 얼굴 열감, 심한 경우에는 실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항응고 작용이 있어서 술과 함께 먹으면 멍이 쉽게 들고 코피가 나거나 잇몸 출혈이 증가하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저는 실제로 술자리에서 마늘 닭발과 마늘 안주류를 즐기시던 60대 남성분이 다음날 새벽 심한 어지럼증과 가슴 두근거림으로 응급실에 오신 경우를 여러 차례 봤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반등하며 심장에 큰 부담을 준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마늘과 알코올은 간에도 큰 부담을 줍니다. 알코올을 대사해야 하는 간이 마늘의 자극성 대사물질까지 동시에 처리하려면 두 배의 일을 해야 하므로 숙취가 더 심해지고 간 피로감이 빠르게 쌓입니다. 60대 이후 간 기능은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합은 매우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위험한 상극 조합은 마늘과 기름진 음식, 특히 삼겹살이나 튀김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과 삼겹살을 최고의 조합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60대 이후에는 이 조합이 위장 건강을 무너뜨리는 가장 위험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 마늘에는 위산 분비를 강하게 자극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위에 오래 머물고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하면 위 안에서 산성 환경이 극도로 강해지고 위벽이 직접적인 자극을 받으면서 손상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마늘 삼겹살이 60대부터 갑자기 속쓰림, 역류, 트림복, 부팽만을 일으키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60대는 담즙 분비량도 줄어듭니다. 담즙은 지방을 분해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 담즙 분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기름진 음식과 마늘까지 함께 먹으면 위와 간 모두 큰 부담을 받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70대 여성 환자분은 마늘 삼겹살을 드신 뒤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갑자기 악화되어 2주 넘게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내시경에서 위식도 접합부가 강하게 자극된 흔적이 확인되었고 기름과 마늘의 강한 산 자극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튀김류 역시 마늘과 결합하면 위에 기름막이 남아 위산이 오랫동안 자극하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마늘 탄수화물, 마늘 술, 마늘 기름진 음식, 이 세 가지 조합은 60대 이후 소화기계, 혈관계, 간 기능에 가장 큰 부담을 주며 실제로 임상에서도 문제를 가장 자주 일으키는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괜찮던데? 라고 말하지만 몸 안의 기능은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변화합니다. 지금 괜찮다고 해서 다음에도 괜찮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 시니어 연령대에서는 위산 변화, 간 대사 속도, 혈관 반응 속도, 약물 복용 여부 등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마늘의 자극성이 이전보다 훨씬 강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마늘을 조금만 먹어도 속이 부담스럽거나 어지럽거나 식사 후 가스가 차서 불편한 느낌이 들었다면 이미 몸이 마늘의 자극성을 예전처럼 버틸 수 없는 상태에 들어갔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상극 조합까지 더해지면 증상은 더 심각해지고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마늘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하는가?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마늘은 제대로 먹기만 하면 혈관을 살리고 면역을 높이며 혈압을 안정시키는 매우 훌륭한 의학적 식품입니다. 문제는 잘못된 조합에 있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떤 음식과 조합해야 위장에 부담이 없고 어떻게 조리해야 알리신의 효능을 최대한 살릴 수 있을까요? 바로 마늘의 약효를 살리면서도 부작용을 완전히 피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섭취법과 최고의 조합 세 가지를 의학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마늘이 60대 이후 왜 더 강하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몸에 큰 부담을 주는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야겠지요. 바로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여러분의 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마늘의 뛰어난 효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들으시고 그럼 마늘을 아예 안 먹는 게 낫지 않나요? 하고 질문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마늘은 잘만 먹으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살리고 면역을 강화시키는 강력한 의학적 식품입니다. 문제는 마늘 자체가 아니라 먹는 방식과 함께 먹는 음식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께 권해왔던 마늘의 안전한 섭취법과 최고의 궁합조합, 그리고 60대가 바로 실천할 수 있는 7일 루틴까지 매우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늘을 60대가 먹기 좋은 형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을 때 자극성과 알리신의 공격적인 작용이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생마늘은 위벽에 직접적인 화학적 자극을 줘서 속 쓰림이나 따가움, 복부 팽만, 트림 같은 증상을 일으키기 쉬운데 60대 이후에는 위점막이 얇아져 있기 때문에 이 자극이 훨씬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천 형태는 구운 마늘입니다. 구운 마늘은 마늘 속의 알리신이 적절히 변형되며 자극성이 크게 줄어들고 소화가 훨씬 편해지기 때문에 위장에 부담 없이 마늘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찐 마늘입니다. 찐 마늘은 알리신을 훨씬 더 안정적인 형태로 바꾸기 때문에 위장 자극이 거의 없으며 혈압 안정과 혈관 확장 효과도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볶음보다 삶은 형태를 권하는 이유는 기름과 결합할 경우 마늘의 자극성이 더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삶은 마늘은 소화에 매우 편안하고 위산 분비를 자극하는 정도도 약해서 60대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조리 방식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마늘의 올바른 섭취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마늘을 먹으면 건강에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복에 마늘을 먹으면 위산 분비가 지나치게 활성화되면서 속쓰림, 메스꺼움, 심한 경우에는 위점막 미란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은 반드시 식사 중 또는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아침보다는 점심 저녁이 훨씬 안전합니다. 아침은 위장의 준비 상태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자극에 더 약하며 혈압도 아침에 가장 불안정한 시기이기 때문에 마늘의 혈관 확장 효과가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하루 한쪽에서 두 쪽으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물의 효과가 마늘로 인해 증폭되거나 예측 불가능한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늘과 최고의 궁합 음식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마늘 두부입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이 결합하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단백질 합성에 도움이 되어 근육 건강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두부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마늘의 자극성을 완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 조합은 마늘 생강입니다. 생강은 항염 항균 효과가 강하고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는 식품입니다. 마늘의 의학적 효능인 항염 작용과 생강의 항염 효과가 만나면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강은 위장 운동을 도와 마늘의 자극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줍니다. 세 번째 조합은 마늘 채소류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배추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는 위산을 중화시키고 마늘의 자극성을 줄여줘 속 쓰림을 예방합니다. 채소의 항산화 성분과 마늘의 항산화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혈관 노화 예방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먹고 속이 쓰리거나 부담스러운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생마늘을 절대 피하는 것입니다. 생마늘은 자극성이 너무 강해 위벽에 바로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익힌 마늘이라도 하루 한쪽에서 두 쪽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고 양파나 대파와 함께 드시면 위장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위장 보호를 위해 양배추즙, 감자즙 같은 자연 음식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을 먹을 때 속이 쓰린 분들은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체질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식사 중 섭취, 양 조절을 통해 충분히 편안하게 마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60대 분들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마늘 7일 관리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제가 실제 환자들에게 추천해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1일차에는 구운 마늘 한쪽을 점심 식사에 포함해 몸의 반응을 확인합니다. 2일차에는 찐 마늘 한쪽에서 두 쪽을 저녁 식사에 더해 소화 부담이 없는지 살핍니다. 3일차에는 마늘과 채소를 함께 섭취하는 식단을 구성해 마늘의 자극을 완화시키는 조합을 경험합니다. 4일차에는 두부와 함께 드셔서 흡수율이 높아지는 효과를 느껴보시고 5일차에는 생강과 함께 섭취해 항염 증가 효과를 체감합니다. 6일차에는 삶은 마늘을 중심으로 구성해 위장 자극을 최소화하고 7일차에는 일주일 동안의 반응을 관찰해 본인의 체질에 맞는 마늘 섭취 형태를 결정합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60대라도 부담 없이 마늘의 장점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늘은 잘만 먹으면 혈관을 살리고 면역을 높이고 위장을 보호하는 매우 강력한 의학적 건강식품입니다. 문제는 마늘 자체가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였습니다.
정확한 시간, 적절한 양, 올바른 조리법, 그리고 좋은 조합만 지킨다면 마늘은 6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선택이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